안녕하십니까. 세강병원 외과 김치호 원장입니다. 낭만닥터쵸쌤은 여러분이 평소 궁금해하셨던 의료 정보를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건강 콘텐츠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간암의 정의, 원인, 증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국내 실제 사례, 진단과 치료 방법, 그리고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암과 관련된 국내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방송인 고 허참 씨가 간암으로 세상을 떠나 많은 사람들에게 안타까움을 주었습니다. 오랜 시간 국민 엠씨로 사랑받아온 분이시기에 더욱더 큰 충격이었습니다. 또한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겪던 젊은 환자들의 간암 사례도 의료 현장에서 종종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간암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간질환 위험 요인을 가진 젊은 층에게도 발생할 수 있어 정기적인 검진과 조기 진단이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간암은 어떻게 진단할 수 있을까요? 기본적인 검사는 복부 초음파 검사와 혈액 검사입니다. 특히 B형, C형 간염 보균자, 간경변 환자는 고위험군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육 개월마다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밀 진단이 필요한 경우에는 복부 씨티, 엠알아이, 간 조직 검사 등을 통해 종양의 위치, 크기, 그리고 진행 정도를 자세히 확인하게 됩니다. 간암 치료는 암의 크기, 위치, 간 기능 상태, 전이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가장 이상적인 경우는 암이 간의 일부에 국한되어 있고 간 기능도 비교적 양호할 때입니다. 이 경우에는 간 절제술, 즉 암이 생긴 부분만 절제하는 수술이 가능하며 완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는 암세포를 고열로 태우는 고주파 열치료 또는 항암제를 주입하고 혈류를 차단해 종양을 괴사시키는 경동맥 화학색전술 같은 국소치료법이 적용됩니다. 암이 진행되어 수술이나 국소치료가 어렵다면 항암 화학요법, 표적치료제, 면역항암제 등 전신치료가 필요할 수 있으며 간 기능이 심하게 저하된 경우에는 간 이식도 고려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여러 치료법을 맞춤형으로 조합하는 접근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부작용은 줄이고 생존율을 높이는 치료법들이 지속적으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결국 간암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 방법의 선택지가 넓고 예후도 좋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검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치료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예방입니다. 생활 속에서 간암을 예방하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형 간염 예방접종은 반드시 받고 간염 보균자라면 정기적인 추적 검사가 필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음주는 피하고 금연은 필수입니다. 체중 관리와 규칙적인 운동으로 지방간을 예방해야 하며 정기검진, 특히 간질환 병력이 있는 분들은 육 개월마다 간 초음파와 혈액검사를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정리하면 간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 성적이 매우 좋고 생활습관 개선과 정기검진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병입니다. 위험 요인이 있다면 절대 미루지 마시고 정기건강검진으로 간 건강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간암의 국내 사례부터 진단과 치료, 예방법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간암과 관련된 오해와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은 미리 챙기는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낭만닥터쵸쌤 김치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